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육명도 육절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업소용 성능의 이중 모터 슬라이서를 52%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냉동 고기, 햄, 야채를 완벽하게 슬라이스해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혜성리빙 고출력 육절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250W 강력 성능으로 어떤 고기도 부드럽게 칼날 2개 구성에 50% 할인까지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육절명장 강력 파워로 육류 손질 이제 어렵지 않아요. 33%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는 자동 슬라이서, 샤부샤부, 마라탕, 대패삼겹살 완벽한 두께 조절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리터 슬라이서 피노1 육절기 최상의 맛을 선사할 준비 완료. 신선한 재료를 완벽하게 슬라이스하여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242,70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리터 슬라이서 세큐라9 다목적 슬라이서로 다양한 식재료를 간편하게 슬라이스하세요. 강력한 성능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